<laughs> 아, 아저씨, 팔. 아저씨, 팔. 팔이 왜 이렇게 뻗셔? 아, 누가 켜나간다 그랬어? 말은 쉽지, 응. 세상에. 닥치시오! 와, 닥쳐나갈 순 없어! 아니야! <laughs> 아이, 뭐가 이렇게 쭉쭉 내려와! 아, 팔 좀만 더. 응. 오! <laughs> 오! 오! 나도 오! 아저씨, 진짜 화낸다. 오이! 밀어! 밀어! 아니야! 그러지 마세요! 팔, 팔. 오호! 너 왜 자꾸, 아저씨. 팔. 아이야. 안 되는데? 아저씨, 팔. 짧게. 아이씨. 짧게!
오호! 이쪽이 아닐 텐데. 아저씨 자꾸. 하, 나도 이 항아리 깨고 싶다. 사실 이 정도 되면 항아리 깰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아, 다리 아파. 다리에 얼마나 힘을 줬는지 다리 아파 죽겠네. 옆으로 한 칸만. 응. 아니야! 그쪽 말고. 자, 다시, 다시. 으이씨, 아직 태초마을 가면 다 꺼버릴 거야, 그냥. 응? 아니, 점프하라고. 그 자리 아니야? 그럼, 여기쯤. 아, 왜 항아리가 계속 거기에, 항아리가 계속, 저기. 아니야! 이러지 말라고! 팔, 점프, 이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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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히. 안 돼! 화낼 거야! 화낼 거야, 진짜! <laughs> 화낼 거야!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팔, 팔, 아저씨, 팔. 아저씨, 아저씨! 저 오른쪽 보고! 뭐지, 이거? 어? <laughs> 아, 물티슈, 물티슈. <laughs> 아, 진짜. 손 말리고. 아이씨, 땀이 안 식어, 여러분. <laughs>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세상. 아이, 더워. 선풍기를 나한테 다시 틀어야겠다. 이 정도. 팔. 기다려봐. 이게 참 요만큼 안 닿냐. 아저씨 팔 좀만 뻗어봐. 다 깼는데 팔 쭉 뻗으면 누가 그렇게 어그적하게 팔. 어떡하지? 아, 혹시 저거 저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저 사이로? 아, 아니 그걸 민 게 아니잖아, 아저씨. 이거는 진짜 사기지. 응? 그건 사기지.
When you're building a video game world, you're building with ideas. And that can be like working with quickset cement. You mold your ideas into a certain shape that can be played with, and in the process of playing with them, they begin to harden and set until they're immutable, like rock. And at that point, you can't change the world. Not without breaking it into pieces and starting fresh with new ideas.
혹시 여기 까만색 있는 저 등 있는 <laughs> 어디 가냐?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램프를 잡아서 올라가야 된다고? 아, 양쪽 벽이 아니고? 그것도 제자리를 점프를 해서 램프로 가야 된다고요? 그래요? 될 리가? 이거 안 돼. 아니, 이거 망치가 저 안에 안 들어가는데? 야, 여기서 제자리 점프를 하는데. <laughs>
You've done this part before. You know it's possible. Just do what you did the first time.
여기 위에 설 수 있어? 항아리가?
<laughs> 자, 심호흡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laughs> 심호흡해. 점프! 이씨. 점프 되는 거야? 램프를 잡아야 된단 말이지? 살포시, 아저씨 살포시, 조금만 살포시 하고, 여기서 램프를 잡으라고? 아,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는데, 아저씨, 아저씨, 힘 좀만 더 써봐. 살포시, 살포시, 그치? 하... <clears throat> 갈 수 있겠냐고, 이거. 저거. 자, 기다려봐. 점프! 걸었어. 반대쪽으로 어떻게 잡아? <laughs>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잡아? <laughs> 여기서 어떻게 쭉쭉 올라가? 또 떨어진다. <laughs> 걸고 멈추면 안 된다고요? 저걸 어떻게 한 번에 가?
응? 우후. 아니, 이 아저씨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아저씨 뭔 죄를 졌대요? 응? 왜 이런 가둔 놈 누구야? 걸고 바로 걸어야 된다고? 그럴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왼쪽, 오른쪽으로 안 넘어가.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아저씨! 미워할 거야! <laughs> 이 밑으로 떨어지면 미워할 거야! <laughs> 와, 진짜. 와, 우와! 정말, 무슨 죄, 내가 무슨 죄를 지은 건가, 이거는. 어쩌다가, 이거, 궁뎅이 살포시. 아, 살포시! 이 아저씨가 살포시의 의미를 모르네. 응?
아, 숨을 못 쉬겠어, 숨을. <laughs> 닥치세요. 명언 따위 안 들을 거야. 딱 저 위에 소나무만 봐도 좀 있으면 태초마을 가기 직전이구만. 어? 아, 아저씨! <laughs> 안 돼! <laughs> 아저씨, 팔. 아저씨, 팔이 왜 이렇게 뻗셔? 아, 누가 켜낭한다 그랬어? 말은 쉽지, 응. 세상에. 닥치시오! 와, 태초마을 갈 순 없어! 아니야! <laughs> 아이, 뭐가 이렇게 쭉쭉 내려와!
아, 팔 좀만 더. 응. 오! <laughs> 우와! 우와! 나도 우와! 아저씨, 진짜 화낸다. 오이! 밀어! 밀어! 아니야! 그러지 마세요. 팔, 팔. 오호! 근데 왜 자꾸 아저씨 팔. 노래 끝났어. 저놈의 통 안에는 물이 얼마나 있는 거예요? 살포시. 오른쪽은 어떻게 하겠는데 왼쪽은 못 하겠는데? 왜 지렸어? 먹는 것도 없이 어디서 그렇게 지려? 나이 먹으면 아이고 자꾸 지린다더니 이분 고소공포증 있나? 올라가면서 지리시게. <laughs> 창조 워터? 물도 안 마시고 뭐 먹는 것도 없는 잠도 안 자고. <clears throat> 아 이걸 <laughs> 기저귀 대신 항아리야? 아이 거참 힘드네.
Don't hate the player, hate the game. Ice-T.
한 번에 점프로. 하, 어떻게 한 번에, 오호!
When to the sessions of sweet silent thought I summon up remembrance of things past, I sigh the lack of many a thing I sought, and with old woes new, wail my dear time's waste. William Shakespeare, Sonnet 30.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하는 거지, 지금. 응? 하다 하다. 오. 훗. 훗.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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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Patience is the foundation of eternal peace. Make anger your enemy. Harm comes to those who know only victory and do not know defeat. Find fault with yourself and not with others. It's in falling short of your own goals that you'll surpass those who exceed theirs.
원래
Tokugawa Ieyasu.
왜 서버가 뉴욕으로 잡혔지? 나 이거 건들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왜? 왜 신나잖아, 점프하고. 내가 살포시 앉아. 점프, 점프. 오호. 살포시 여기. 오호! 아, 이게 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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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 <laughs>
She smiled in defeat with unconquerable eyes. Atticus.
<laughs> 아, 정말. 이 정도면. 우와. 나도 우와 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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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에이, 나도 우와 해. 오호! 여기 나름 고비구만. 저기 맨날 걸리네. 나만 걸리는 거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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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그게 다 최대한으로 걸린 거야.
Your failure here is a metaphor. To learn for what, please resume climbing. Rob Dubbin.